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영풍제지 말씀 좀 드립니다. 영풍제지는요, 제가 이제 매각건 얘기를 했지만 지금 뭐 잘 아시다시피 최대 주주가 대한금속이잖아요. 대한금속이 영풍제지를 매각하는 건이 나올까요? 네, 여러분들 이제 왜냐하면 시세가 이 신통찮기 때문에 이 주포 세력에서는 꺼리를 마련을 할 거예요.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이 대한금속 사정이 그렇게 녹록치 않습니다, 여러분. 예, 요즘 뭐 잘 아시죠? 주가 조작건 때문에 영풍제지와 함께 폭락을 했던 상태인데 기업 내용 자체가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풍제지 매각건에 대한 재료만 나오면 이제 시세가 한 방에 그냥 쭉 치고 올라가면서 대형 시세가 연속해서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가능성을 한번 점검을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과거에 얼마에 인수했었나 이 부분도 제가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영풍제지가 끄트머리가 항상 좋아요. 종가 근처가 항상 좋습니다. 이거 여러분 뭔가 좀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뭐 주가 관리하는 거 아닌가요? 네, 이 부분을 한번 우리가 체크해보고 판단을 해보도록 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영상 말미에는 참고하시라고 연말을 겨냥해서 대박을 낼 종목을 하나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찾은 게 있습니다. 이 종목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비중 많이 해서 대박 시세 한번 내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 말씀 좀 드립니다. 자, 여러분 1단계적으로 우리가 그 시세 흐름을 좀 보면은요. 그러니까 11월 9일 날 장 마감하고 이 시세 패턴을 보면 또다시 그 종가 무렵에 슬쩍 그 땡겨 놓은 그런 모습이 눈에 띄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그 전날에도 이렇게 종가 근처에 주가 관리하고 전전날에도 이렇게 종가 관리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사실 이 흐름 자체로 보면은 그렇게 크게 밀리는 게 아니에요. 자, 이거는 지금 현재 큰 주포 세력이 들어와 있지 않겠느냐, 네, 이런 생각을 안 할 수 없습니다. 첫날 그 거래 되기 시작한 첫날 2억 주 된 날 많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그 포인트마다 들어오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이 끄트머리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부분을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자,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 그 예전에 그 대한금속이 인수를 해가지고요. 대한금속이 지분을 현재 갖고 있습니다. 최대 주주죠. 근데 얘네들이 제가 볼 때는 LJH하고요. 예, 얘네들이 뭔가 좀 이런 상태라면은 기업 이미지가 많이 손상됐기 때문에 또 매도할 수도 있고요. 대한금속 같은 경우를 보면 유상증자까지 했죠, 최근에. 그만큼 이제 자금 사정이 뭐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 보면은 대한금속이 지금 그 현금성 자산, 네, 이런 것들을 잠깐 보면은 자, 유동 부채도 뭐 적지 않고요. 예. 현금성 자산이 한 391억 정도로 되어 있기는 한데, 글쎄요, 뭐 유상증자를 할 정도라고 한다면은 그렇게 지금 현재 그 쓸만한 현금이 또 모자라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대양금속에서는 영풍제지 매각한다는 건이 또 나올 수도 있어요. 뭐 일단 그건 소문으로 이제 전개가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고요. 그렇게 보거든요. 지금 실적도 대양금속이 이렇게 썩 좋진 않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떤 그런 건의 재료가 나온다고 한다면 M&A 건 모멘텀으로 영풍제지가 시세 낼 수 있어요. 지금 영풍제지를 주무르는 주포가 들어와 있을 것으로 보는데 얘네들 입장에서는 재료 공장에서 재료를 만들어서 이제 불거트려야 되잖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럴 가능성도 있지 않나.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그럴 수 있어요. 예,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과거에 대양금속이 영풍제지 인수하는 건의 재료가 지난번에 그 작년에 12월 26일에 기사 나온 거 좀 보면은요. 이때 이제 인수한 가격이 11,488원이죠. 예, 그 정도입니다. 근데 뭐 중간에 권리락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건이 있긴 했습니다만은 요 정도 근처에서 이제 산 거라고 봐야 되겠죠. 네, 요 정도. 요 범위 내에서 주가가 여하튼 이번 건으로 해서 상당히 그 손상을 입긴 했습니다만은, 자, 이런 상태에서 여하튼 중요한 것은 대양금속이 그렇게 뭐 넉넉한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증자 같은 경우도 이제 한 걸 보면. 그래서 그 부분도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이 재료가 나오면 이제 시세가 크게 터지죠. 그죠? 위로 터집니다. 이 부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사실 그 11월 8일 날 장마감하고는 그 생산 중단건과 관련해서 생산을 재개하게 됐다. 11월 8일에 재개하게 됐다. 그래서 재료가 좀 나오면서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이 주가를 이렇게 끌어당기기 위해서 타이밍이 요때쯤 일부러 맞춰서 그 발표를 한 게 아니냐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이런 공시가 나온 것은 영풍제지의 주가를 좀 방어하고 견인하기 위한 그런 목적의 그런 타임의 공시가 아니냐 이런 생각도 든다 이겁니다. 그죠? 네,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여하튼 이런 여러 가지 정황을 볼 때 쉽게 밀리지 않겠어요, 지금. 그죠? 11월 7일부터의 흐름, 이 동그라미 친 부분을 보면 쉽게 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일단 이 매각건과 관련된 얘기가 나오는지 이 여부를 지금 현재 많이 알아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종가 근처 주가 관리가 계속 지속이 되는지 이것도 좀 계속 체크를 할 거고요.
요런 부분들을 점검을 해서 재료가 나오는 대로 바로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거래량 자체도 737만 주 정도로 많이 급감을 했단 말이에요. 이제는 그 매물이 많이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죠? 네, 지금 이제 하루하루 거래량을 보면 최저 거래량이죠. 최저 거래량이 최근 반전을 하기 시작했을 때부터 최저 거래량으로, 자, 이제 매물이 거의 안 나오고 있음을 나타내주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조짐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하튼 제가 좀 알아보면서요, 요건과 관련한 새로운 정보가 해간 들어오는 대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 요거 좀 일단 그 알아보고 좀 빨리 그 입수를 해서 여러분께서 정보로 좀 활용을 하고 매매 응용을 좀 하고 싶으시죠. 네, 요런 부분은 제가 도움을 많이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요거 도움을 좀 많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소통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정보 계속 제공할 겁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저를 믿고 또 매매 사인 드렸을 때 따라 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요런 게 이제 기본이에요. 뭐 요 세 가지 정도를 제가 최선을 다해서 제가 말씀 좀 드릴 테니까 종목명을 상단 전화번호로 보내주세요. 네, 영풍제지 아닙니까? 그죠? 뭐 영풍제지, 영풍해도 좋고요. 뭐 영풍제지 이렇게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한 정보와 매매 사인과 정보를 계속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네, 이거 꼭 명심하시고 제가 말씀드린 거 잘 한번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보시고, 여하튼 우리가 움직여야 될 때는 빨리 움직여야 되니까 정보 나오는 즉시 여러분들한테 드릴 거니까 꼭 문자를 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연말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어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말씀드릴게요. 네, 자, 대박주. 네, 연말에 여러분들이 대박을 한번 내볼, 네, 대박주. 근데 이 대박주가요, 그 리스크를 크게 안고 하는 대박주가 아니라, 네, 안전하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꼭 낼 수 있는, 최소한 더블 정도는 낼 수 있는 그런 대박주를 오늘 공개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섹터는 이 반도체 섹터예요. 네, 반도체 섹터. 이 반도체 섹터가 당장은 실적 자체가 시원찮은 듯하지만은 이것이 내년 중반부터 실적이 확 좋아지는 그런 패턴이라고 한다면은요, 주가는요, 여러분 6개월 선행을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연말부터 시세를 크게 낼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미 그 좋은 거 나타났을 때는 항상 늦었잖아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6개월 이후부터 상황이 상당히 좋아진다면 주가는 지금부터 움직이는 겁니다. 네, 따라서 이제 그에 적합한 종목을 좀 골랐고요. 네, 그리고 반도체 종목도 사실 굉장히 조정을 받았어요. 하지만 이 종목은 횡보하면서 물량을 흡수를 하는 횡보 조정만 보였다는 거죠. 반도체 섹터들이 되게 이런 정도의 조정을 보이고 요즘 조금 올라오잖아요. 근데 이 종목은 이런 조정이 아니라 올라갔다가 횡보 등락하는 조정이고 여기서 치고 올라갈 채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 종목은 이렇게 본다면은 조금 조금씩 매집하는 그런 종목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자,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가격대는 너무 고가권도 아니고 너무 저가권 부실주도 아닌 25,000원에서 50,000원 선 정도의 적절한 가격대의 종목입니다, 여러분. 네. 자, 요 종목이고요. 목표가는 최소 더블 정도를 보고 있고요. 그 이상의 시세도 가능합니다. 이게 뭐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말씀드린 게 아니라 확실한 데이터를 가지고 제가 말씀 좀 드릴 거예요, 여러분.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말이죠. 어떤 기업이 독점적 기업이고 특허가 일반 그 특허와 같이 침해하기가 쉬운 그 특허를 가진 기업들은, 그리고 진입 장벽이 너무 쉬운 기업들은 이익률이나 이런 것들이 높다 하더라도 쉽게 무너집니다. 그죠? 네, 근데 이 종목은 반도체 쪽에서 반도체 장비 쪽인데 독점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함부로 넘나들 수 없는, 함부로 들어올 수 없는 그런 진입 장벽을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우리가 이 부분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후발업체가 진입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 자체가 확실한 노하우를 갖고 있고요. 후발업체가 들어오려고 한다면은 까다로운 인증 절차도 거쳐야 돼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 가지고 있는 그 고도의 특허 기술에 이 그 몇 겹 정도의 그 보호막을 지금 현재 형성을 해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영업이익률이나 ROE가 워낙 높기 때문에 들어올 수도 있죠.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독점적 기술과 진입 장벽이 상당히 엄청나고, 그리고 겹겹이 그 특허의 보완 조치를 해놨기 때문에 특정 업체가 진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제가 볼 때는 이것이 제일 그 강점이라고 저는 봐요. 국내에서 독점적이고 그런 고유의 진입 장벽이 굉장히 엄청 두터운 기업들, 그러면서 영업이익률과 ROE가 한 20 내지 60%에 달하는 이런 기업들은요, 외인기관이 엄청나게 선호할 수밖에 없어요. 예, 엄청나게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배열이고 외인기관이고 외인기관이 쌍끌이 매수하는 패턴을 잠깐 제가 보여드리면, 이를테면 이런 정도의 모습입니다. 네, 여러분들 보세요. 네. 자, 빨간 게 이제 외인이고요. 네, 초록색이 기관입니다. 외인 기관이 쌍끌이 하는 게 확연하게 보이시죠? 네. 10월 12일부터 확실하게 외인기관이 매집하고 있다. 네, 이 부분을 우리가 특히 중점적으로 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예, 요게 일단 가장 특색 있고 그만큼 독점적 기술 보유하고 진입장벽이 두텁기 때문에 외인들이나 기관들이 이렇게 매수하는 거라고 봐야 됩니다. 특히 아까도 강조드렸듯이 이제 영업이익률이 그리고 ROE가 두 개 다 공이 몇 퍼센트, 여기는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만은 20 내지 60% 그 중간에 있어요. 그 정도로 매출을 하면 엄청난 영업이익률이 발생하고 자기 자본에 대비해서 수익률이 엄청나다는 겁니다. 자기 자본이 100원이면 ROE가 50%면 50원 수익을 낸다는 거거든요. 네, 그 정도로 영업이익률과 ROE가 독보적인 회사예요. 네, 이게 강점입니다. 자, 그리고 실적이 이게 반도체 상황 안 좋다고 쭉 미끄러지고 뭐 그런 기업이 아니라 실적이 이렇게 점증을 해요. 점증을 하는 기업들은 누가 좋아하나요? 네, 외인기관이 엄청 선호하죠. 실적이 점증해. 그리고 금년도 1분기에 실적이 좀 정점을 찍고 약간 횡보등락하는 실적이지만 요것이 내년도 상반기에 다시 또 급증을 합니다. 여기 나와 있죠? 그렇다고 한다면 내년 상반기에 실적이 급증을 한다면 지금부터 여러분 주가는 움직이게 돼 있는 겁니다. 네, 요 부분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정배열 패턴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죠? 외인기관 쌍끌이 매수하고 있다는 거. 잠깐 차트를 제가 보여드리면, 자, 한번 보세요. 자, 요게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 주봉으로 봐도 이게 정배열 패턴으로 가죠. 주봉으로 봐도 정배열 패턴으로 간단 말이에요. 예, 그죠? 일봉은 그러니까 더 말씀드릴 나위 없겠죠. 예. 월봉을 잠깐 보면, 예, 요게 월봉입니다, 여러분. 월봉 자체도 우상향하다가 슬쩍 횡보 등락하다가 이제 막 위로 터지려고 하는 그런 찰나. 그죠? 네, 보이시죠? 네, 분명히 보실 겁니다. 아까 주봉 같은 경우도 쭉 치고 나가다가 횡보 등락하다가 다시 위쪽으로 치고 나가려고 하는 모습. 대개 반도체 섹터 종목들은 이런 정도 급한 조정을 보였다가 반전 시도하고 그런 패턴이죠. 하지만 이 종목은 이와 같이 실적이 점증하고 외인기관이 매수하기 때문에 이런 차별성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그거를 여러분들이 지금 눈으로 목격하신 겁니다. 그죠? 네, 그거예요. 그래서 아까 월봉에서도 보셨듯이 역사적인 신고가가 조만간 낼 가능성, 돌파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횡보 조정 중인 지금이 최적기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아까 우리가 주봉 봤죠? 아까 월봉 봤죠? 아, 지금이 최적기입니다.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이번에 연말 안에 한번 크게 대박을 낸다. 네, 이렇게 보시고 요 종목을 한번 들어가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고요. 자, 요 종목을 한번 해보겠다. 네, 어떤 종목인지 좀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안전하게 더블 이상 대박을 내는 걸 목표로 하니까 여러분들이 맨 위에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네, 전화번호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 화면이 잘 안 보이죠? 네, 조금 화면을 줄여볼까요? 네, 줄여보겠습니다. 네, 맨 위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죠. 네, 여기에다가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바로 종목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그 중간중간 또 매집을 하실 수 있는 그 타이밍도 있다고 한다면 그때그때마다 그 사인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 종목을 이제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매수만 띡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파는 시점에 정확한 매도 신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이 종목 잘 매매해서 한번 대박 좀 내보시자고요. 네, 상단 전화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끝까지 매매 끝날 때까지 잘 모시겠습니다. 잘 케어를 하겠어요. 대박이라고 많은 문자 보내주세요. 네. 자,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